안녕하세요. 수원 영통에서 데이앤스튜디오를 운영하고 있는 전성호 피디입니다. 저희 스튜디오는 신갈 아이씨에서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서울, 안양, 수원, 안산, 화성, 동탄까지 많은 분들이 찾아주고 계시고요. 주차장 다섯 대, 엘리베이터, 편의시설들을 단독으로 갖고 있어서 이용하시는 분들의 재방문율이 높습니다. 저희 스튜디오의 가장 큰 특징은 자연 채광인데요. 오전부터 일몰까지 채광이 계속 유지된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사십 평 전체 공간을 단독으로 프라이빗하게 이용할 수 있다는 건데요. 스마트 스토어를 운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룩북, 굉장히 프라이빗한 촬영들을 요구할 때가 많은데 사 층에 다른 가게가 있지 않고 주변에 다른 것들이 간섭할 수 있는 것이 없기 때문에 상당히 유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저희 스튜디오는 세 가지 컨셉의 룸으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라운지, 내추럴, 화이트 모던, 통으로 대관해서 쓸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하게 찍을 수 있는 활용도가 굉장히 높다는 장점이 있고요. 기본적으로 들어오시면은 집과 같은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거든요. 제품 촬영부터 인터뷰 촬영까지 상업적인 촬영은 물론이거니와 홈스냅이라든가 커플들이 와서 이벤트를 하시고 기념 촬영을 하실 수 있는 사적 공간으로도 전혀 무리가 없다는 것입니다. 저희는 이쁘고 센스 있는 소품들을 상당히 많이 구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품 촬영하러 오셔가지고 대표 이미지를 찍으실 때나 상세 페이지를 만들 때에도 큰 도움을 받는다고들 많이 말씀하고 계시고요. 사진 촬영과 동영상 촬영 대행도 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저를 피디라고 소개해 드렸는데요. 방송 프로그램 제작, 기업 홍보 영상, 지자체 홍보 영상도 다뤘고요. 다양한 사람들의 니즈를 반영해서 더 좋은 아웃풋을 내기 위한 방법을 알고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저희 스튜디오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저희에게 대행을 맡겨주시고 함께 하신다면 더 좋은 아웃풋을 내기 위해 노력하고 같이 소통하겠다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 오셔서 행복한 추억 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